맥주 갖고 온 거야?
어, 컵이랑.
민철, 민철이 설거지하고 있네.
<laughs> 왜? 설거지하고 있어?
민철이 컵 설거지하고 있는데?
<laughs> 스물아홉이 막내야?
아,
어휴.
젓가락 필요 없나요? 젓가락 없어요?
젓가락 있어요. 가져와.
어디 있어요?
여덟 개 저기 꼬지에 여덟 개 가져와.
없으면 설거지 해오고.
어, 아! 설거지 해야 된다.
아,
<laughs> 땡컨 하랴, 오도 하랴.
어. 오오오.
에, 맥주 바꿔와라. 이거 까면 그거 된다.
아유, 거의 뭐 노예네, 노예야.
아,
시원하게 저녁
명훈아,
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명훈 축하한다.
아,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어때?
아유. 아, 야, 맥주 맛있네.
아,
아, 명훈님 진짜 저녁 축하한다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너 군대 좀 잘 안 갔던 거 같아, 시간.
될까요?
나? 뭐, 뭐라고?
좀 오래 걸렸어 너.
나 그래요?
응.
맞아, 그런 거 같기도 해.
내가 느끼기엔 좀 오래 걸렸어.
나도.
근데 태경이는 좀 빠른 것 같아.
아, 진짜 태경이 좀 빠른 게 곧 제대한다면서.
응. 그게 그러니까
태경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음. 아, 명훈이 좀 오래된 것 같거든.
맛있죠?
벌써 육 개월밖에 안 남아가지고, 태경이는.
뜨거울 때는 진짜. 근데 태경이는 시간이 자, 어, 빨리 가네. 너는 좀 오래 걸렸어.
야, 근데 봐봐. 자기 제대했다고 육 개월밖에 안 남았대. 너 육 개월 남았을 때 무슨 생각했어? <laughs> 거의 영원 아니야?
지옥이지.
육 개월이면?
지옥이지.
<laughs> 남, 남군대 육 개월 남았대.
나는 두 달 남았을 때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로.
음. 음.
두 달 남았을 때가 이십이 개월 한 뒤거든 공부는.
음. 음.
저는 몰라요.
어. 내일 형, 형이 이길게 내일.
아.
저는 내일 이제 그 형이랑 이제 그 형 응원하죠, 저는.
음.
왜 그 형이랑 그냥 친하잖아.
저는 친해요.
넌 저, 음.
저는 이제 얼마 전에 카톡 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맥킴한테 연락 왔었어요.
음.
근데 이제 형 새해 복 많이 받아요 그랬는데 응 꺼져 김명운 첩자.
음.
<laughs>
근데 나는 이제 항상 나는 항상 이 중간이었잖아 나는.
감정? 감정의, 감정의 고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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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개인적으로 좀 풀었으면 좋겠긴 한데 뭐 지들이 알아서 할 문제니까요.
음.
근데 뭐 이제 뭐 드립쳐도 불편한 관계는 아니잖아.
아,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진짜 아무 생각이 없어, 이제.
음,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서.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무뎌져 다. 그리고
아, 뭐, 서운한 것도 없고,
음.
음,
진짜 그냥 별 생각이 없어요.
알지. 여자랑도 안, 진짜 안 좋게 헤어져도 시간 지나면 좋은 것만 기억나. 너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뭐가 제일 좋아?
군대 갔다 와서 이러고 있는 게 좋지.
음. 음.
아, 뭐 거기 안에서 이거 뭐 상상이나 할 수 있나.
음. 왜냐면 뭐 저기 뭐 여덟 시 반 되면 청소해야 되고 아홉 시 반 되면 점호해야 되고 열 시 되면 뭐 소등해야 되니까 빡세긴 하지.
아유. 음.
외출을 나와도 여덟 시 되면 들어가야 되니까 딱 들어가면서 보잖아요. 고깃집 같은 데서 사람들이 그냥 일상인데, 그 사람들한테는 일상인데 그냥 고기
음.
야.
구워 먹고 술 한 잔씩 하고 있고 그게 너무 부러워.
이렇게 한잔 하면서.
음.
아, 이게 진짜 이게 너무 부러워 이런 게.
한잔해요.
근데 이거, 이거 알지? 일주일 가는 거. 끝날 때 됐는데? <laughs> 맞지? 이거 끝날 때 됐어. 버프.
아.
음, 저는 또 몰라요 이 감정.
그리고 내가 MPL 맨날 봤거든요, 유튜브로. 그런 거 보면서 아, 되게 부럽다, 재밌게 보고 막 그러고 있는데 딱 옆에 거울을 보잖아?
음. 아.
빡빡이 한 명이 있어.
아.
그때 좀 현타 와요.
음.
그래서 현타 오면은 이제 내무실로 돌아가가지고 막내 와봐라 이러면서 약간
와. 음.
아, 너 꼰대짓 했어?
놀고.
나는 그런 걸 안 했어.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뭐 했다고 할 사람 없지.
아니, 난, 나는,
<laughs>
어.
나는, 아이, 그런 거 안 했지, 진짜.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알죠?
음, 뭐 알지.
다 이렇게 다 잘해줬다고.
어, 불리한 건 다 기억 지우고 오지 다.
음, 확인할 방법이 없네.
음, 음,
음.
그냥 좀 비꼰 건 있지. <laughs> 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와, 형태 형 술도 비었는데, 와, 민철이 가만히 있네요. 막 이러면서.
음, 음.
음, 뭐 그 정도는 애교지.
어, 막 이런 거?
아니, 아까 그거 대답 좀 해줘라.
뭐?
<clears throat> 고구려.
어,
고구려 뭐예요? 아!
아, 맞아. 그거 뭐냐?
그거 이제 그거는 이제 정확히는 저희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저 진짜 여기 딱 얘기해.
나랑, 나랑 민철이는 다 걸고 맹세하고 단 한 번도 간판도 본 적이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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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근데 왜, 아,
난 어디 있는지 몰라. 근데 이제 내가 그 얘기가 나온 게 밀정 거기서 제가 제가
음.
음, 아, 거기서, 어, 어, 음, 음, 음,
하도 말이 없으니까 근데 딱 그 고구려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근데 딱 봐도 이거는 뭐 그런 데야 딱 그런 느낌
아, 그지.
음,
받았어요. 그래서 그 이거라도 쳐야겠다. 이런 멘트라도 쳐야겠다 해서 그래서 자살한 거야 나는.
음,
음,
얘는 그러니까 그걸로 자기 희생, 자기 깎아내리면서 웃음을 준 건데 나는 왜 들어가 있어?
음, 음, 음,
어.
친하니까.
나, 나 때문에 이제 맥힘 형도 갑자기 이렇게 되고
웅진이니까?
그래, 그, 어.
갑자기 정문종에 갑자기 형까지 뭐 이렇게 다, 다 이렇게 쓰여진 거야.
그래서 막 포스터도 만들어졌어. 활, 활 쏘고, 활 쏘고 있고, 말 타고 이러고 달려가고 있고.
주먹 주먹 주먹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안 갔다?
진짜 안 갔어요. 가본 적 없고 어딘지도 잘 몰라.
근데 맥힘이는 가봤을 것 같아. 부산 살면서.
가능성은 열려있지.
어, 열려있지.
최근에 이 대 영.
임진묵 김민철 오메킴이 좋으면 yes 김명운이 좋으면 no.
임진묵, 김민철, 오메킴이 좋으면 yes, 김명운이 좋으면 no.
아이.
음.
저거는 질문은 저런 게 어딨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잖아.
음.
물론 엄마가 좋긴 해.
누가 엄마야?
그거는 또, 음.
어,
음, 아이.
아이.
알아서 판단하길 바래요.
엄마 아빠가 잘못했지.
솔직히 스타 실력은 모르겠지만 김명운 김민철 외모로는 안 꿀린다고 생각한다.
솔직히 스타 실력은 모르겠지만 김명운, 김민철 외모로는 안 꿀린다고 생각한다.
Yes or no.
내가 얘들보다? 아니 내가 아무리 돼지가 돼도 <laughs> 내가 진짜 여기서 오십 킬로그램가 더 쪄도 얘들보단 위야!
아이.
아이.
근데 솔직히 옛날에는 진묵이 형 잘생겼다 했지. 요새는 늙은이죠.
그지. 삼십 넘어가면 다 똑같아.
그 명훈이도 좀 늙었어.
근데 이 형 늙은 게 좀
명훈 몇 살이야?
서른하나야.
어, 주,
티가 나.
어.
주름이 있어, 주름이.
어, 이 형 늙은 게 티가 나.
얼굴에.
민철님 에테몬 닮았다는 거 다
그건
근데 에테,
인정한다.
있지.
아, 또 봐.
Yes or no.
에테모는 좀 닮은 것 같긴 하다.
<laughs> 나의? 에테몬이래.
대몬이 요즘에 뭐 이병헌 뭐 어쩌고 뭐.
음.
너는 그냥 원숭이야. 본능적으로 살아 그냥.
진묵 목욕탕에선 내가 왕이다.
목욕탕에서 내가 왕이다. 아 근데 너네들이 말해야지 이거는.
Yes or no.
근데 이거는 과학적으로다가 마른 사람이 클 확률이 높지.
전 말랐었어요 평생.
내가 볼때 민철이도 은근 내가 봤을 때는 잘 모르지만.
아니 민철이 너가 딱 말해봐. 너, 너가 솔직하니까. 일, 이, 삼 순위 매겨봐. 여기, 여기 세 명.
음,
솔직히 근데 이게 정확한 기준으로 보려면은 화가 나 있는 거 봐야 되는 거야.
음,
이벤트 매치로
아 그래?
근데 우리끼리 있는데 화가 나 있으면 좀 뭐 문제
우승팀 vs 형태, 진묵 합방맵 하면 어.
음.
있는 거거든요. 아, 근데 가끔 갑자기 이거 생각나는데 진모, 진모 형이랑 자면은 옷 벗고 잔단 말이에요. 근데 가끔 나한테 막 붙을라 그래.
아, 지금 약간 노출증 있긴 하지.
아 몰라요.
어.
옷을 좀 잠을 못 자. 빨리 먹고 자.
속옷도 안 입고 잔단 말이에요.
아니, 보통 이마 남자 빤스 입고 자잖아, 그래도.
아니 안 입고 자는 게 건강에 좋아요.